저 골다공증 조금 심하다 그랬는데 그것도 요번에 검사하니까 골다공증도 저기 좋아졌고 저 그 역류성 식도염도 좋아졌고 그 위축성 위염도 이제 그것도 다 좋아졌대요.
그러니까 불로유 먹고 이렇게 바뀐 거예요.
예, 다 좋아졌고 제가 여기 이빨에 그 염증이 생겨 항상 염증이 나왔거든요.
네.
그것도 지금 없어졌어요.
아유,
사람을 많이 바꿔버렸어.
예.
잔병이 많이 없어졌어.
진짜 잔병이 없어져 버렸어요.
자기도 모르게.
예, 저도 모르게.
그러면 불로유를 먹고 싸그리 바뀌어버린 거예요. 몸이 그냥 싹 바뀌어버린 거예요. 잇몸에 염증이 없어졌다는 건 몸의 염증 지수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알겠죠? 잇몸 염증이 죽음의 신호야. 진짜 무서운 거예요. 잇몸 염증 다음에 오는 게 중풍이야. 항상 그게 연결돼 있어요. 잇몸에 염증이 온다 그러면 내 혈액순환이 원만치 않다는 소리야. 그리고 이빨 사이에서 피가 자주 나온다. 그러면 이미 뇌출혈을 의심해야 돼. 알겠죠? 그러니까 잇몸이 튼튼한 사람은 절대 뇌 이상이 안 생겨. 알겠죠? 근데 그 신호를 알아야 되는데 저 사람 모든 신호가 뇌출혈 신호였거든. 근데 저 사람이 불로유를 먹고 나서 그런 증세가 싸그리 없어졌어. 한 가지도 아니야. 뭐 싹 다 없어져 버린 거야. 저건 뭐예요? 뇌가 깨끗해진 거예요. 맞아, 맞아. 아니, 하지정맥에 혈관이 바로 됐는데 뇌에 뭐 혈관이 터지겠어. 다 교통이 원활하지. 맞죠?